올해로 아세안 플러스 3가 출범한 지 25주년이 됩니다. 25년 전 아시아 금융위기를 극복하고 아세안과 동북아 국가 간의 실질 협력을 강화하는 데 있어 아세안 플러스 3의 역할이 매우 컸습니다. 앞으로도 복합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협력을 보다 강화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국제사회는 지금 여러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전쟁과 인권 유린이 멈추지 않고 기후변화가 초래하는 식량 안보와 에너지 안보의 위기는 전쟁의 장기화로 인해 더욱 악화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복합 위기를 우리들의 연대와 협력으로 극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아세안과 한중일 간 협력의 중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도 큰 상황입니다. 우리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각 분야에서 긴밀하게 협력하고 연대해 나가야 합니다. 아세안과 한중일 3국이 다양한 도전들을 함께 대응한다면 국제사회의 평화와 번영을 위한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은 올해 한중일 정상회의 의장국이자 아세안 플러스 3에서 한중일을 대표하는 조정국으로서 적극적인 역할을 수행해 나갈 것입니다. 한중일 정상회의를 포함한 3국 협력 메커니즘도 조속히 활성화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សូមអរគុណអរគុណ។